아, 강아지네. 안녕하세요. 강아지 무료예요? 무료 분양이구나 이게. 누가 이제 요즘.
귀여워.
아이고 이쁘다. 강아지 지금 무료 분양하고 있습니다.
서인이만 쳐다보고 있네.
아이고 귀엽다. 어,
어? 아, 우리 데리고 갈 수가 없어.
강아지 지금 무료 분양.
우리는 저게 엄청 큰 개란 말이야.
구례 전통시장 여기 대원상화 앞에.
그래서 한 번 더 만져봐. 만져봐. 왜? 만져. 우리 집에서는 못 키우지.
귀엽지?
엄청 큰, 큰 개라서 못 키워.
네.
서인이. 만져서, 만져주면 어? 서인이 장난감도 망가뜨리고 해서 키울 수가 없어.
너무 예쁘다.
음, 아유 귀엽다.
아이고,
아씨, 아씨 눈 맞춰놨대.
진짜 예쁘다.
분양, 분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만져보기만.
달달달달 떨고 있네.
예, 가져가셔야 되는데 누가.
<laughs>
없어졌네.
집에 가려고 애쓴다.
아이고, 세상에. 누가 데려다 키우면 좋겠다.
한 마리 또 있었어요? 아, 두 마리 있었어요?
응, 두 마리 있었네.
떠네, 떨어.
이빨 추워가지고.
나 여러 마리 있다가 이제 한 마리 남았구나.
진짜 예쁘다.
다 분양되고.
너무 예쁘다, 야.
강아지를 무료로 분양한다. 이거 예쁘냐, 키웠어. 가볼까, 서인아?
자, 좋은 데로 가거라. 좋은 데 가서 잘 살아. 행복하고. 빠이빠이.
옷이랑 입히나.